사회복지사 1급 국가자격증 시험 1교시 첫 관문은 바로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입니다. 인행사 과목을 망치게 되면 멘탈이 나갈 수 있고 2교시 3교시 시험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어떤 학생들을 1교시 시험을 망치면 시험을 포기하고 나가버리는 경우도 있죠. 그만큼 인행사 과목은 시험에 있어서 합격을 결정하는 핵심 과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복지스쿨 구독자분들은 본 영상 내용 참고하셔서 꼭 합격하세요. 1. 인행사 자주 출제되는 핵심 내용 정리. 본 과목은 인간의 행동과 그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사회적 환경을 이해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인간의 생애주기와 관련된 발달 단계, 인간 행동을 설명하는 이론들, 인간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사회적 환경 등이 있습니다. 자주 출제되는 내용인 발달 단계별 특성과 과업에 대해 잘 알아두시고 인간 행동을 설명하는 각 이론과 학자, 개념에 대해 잘 파악해 두어야 합니다. 2. 공부 방법 및 팁. 1. 풀타임 학생이면서 시험 기간이 3개월 이상 남은 학생의 경우 기존에 공부했던 인행사 교재나 노트를 활용해서 주요 개념과 이론을 자기만의 노트에 정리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후 기출문제를 풀어보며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는 것이 좋습니다. 틀린 문제 관련해서 오답 노트를 작성해 두시고 자주 반복해서 점검하세요. 2. 시험 공부를 직장과 병행하거나 기간이 촉박한 경우에는 무조건 기출문제집을 사서 기본 요점을 숙지한 후 바로 기출문제를 풀도록 하세요. 시험 유형에 익숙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답은 보지 말고 꼭 문제를 먼저 풀도록 하세요. 기출문제를 통해 출제 경향을 파악하고 자주 나오는 문제 유형을 익히세요. 기출문제를 풀 때는 실제 시험처럼 시간 제한을 두고 푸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3. 스터디 그룹 활용. 스터디 그룹을 만들어 학습 범위를 정하여 서로 체크하며 공부하면 혼자 공부할 때보다 동기부여가 되고 시험 정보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혼자 공부하다 보면 게을러지고 포기하게 되는데 함께하면 의지를 갖고 꾸준하게 공부하게 되는 것 같아요. 4. 교재 선정 팁. 과거 공부한 교과서가 있는 상황에서 새로운 이론서를 구입할 필요는 없습니다. 바로 기출문제를 구입하세요. 문제집을 선정할 때는 자주 출제되는 문제 유형이 분석되어 있고 최신 기출문제가 포함된 교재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출문제와 함께 이론의 요점 정리가 잘 되어 있는 교재를 추천합니다. 5. 인행사 합격 기준. 시험 전체로 볼 때 총 200문제가 출제되며 120문제 이상 맞추면 합격입니다. 본 과목은 1교시 기초 과목 중 하나로 사회복지조사론과 함께 출제되며 조사론도 25문항, 인행사도 25문항으로 총 50문항이 출제됩니다. 1교시 합격선은 60% 이상 득점해야 하며 총 50문항 중 30점 이상 되어야 합니다. 인행사 과목에서 15개 이상은 맞춰야 되겠습니다. 1교시 기초 과목으로 묶여있는 사회복지조사론 과목이 특히 어려우신 분은 인행사 과목에서 20점 이상 넉넉하게 득점해야 안정권입니다. 가이드를 잘 숙지해서 시험 준비해보세요.
복지스쿨은 여러분의 합격을 응원합니다. 더 많은 합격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